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해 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언으로화계살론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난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고 자수성가할 수 있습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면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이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고, 상업이나 공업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 운이 좋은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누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돈벌이가 뛰어난 운이며 연애 결혼하고 타양에서 성공할 수 있고 횡재수가 많은 운입니다. 투기 활동을 하며 발명 특허나 아픔으로 큰 돈을 벌고 월주 편제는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부친이 후원으로 노력을 안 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고 처가의 혜택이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부친이나 고모나 아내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으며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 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습니다. 고독할 수 있는 은혜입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수 있습니다. 손재수를 겪을 수 있고, 관재수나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퇴직군이 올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여자 문제를 겪는 은입니다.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을 하고, 돈과 여자를 좋아하고, 욕심쟁이며, 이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원성을 하고 질투와 시기를 겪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또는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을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처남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본인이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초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하거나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 볼수 있고 이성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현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거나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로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술해가 천라임으로 관영구설이나 시비나 송사로 구속을 당할 수 있고 납치되거나 파혼을 겪거나 자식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고난과 장애를 겪을 수 있으며 부부 불화하는 의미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괴살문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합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